아씨, 이 새끼. 야, 너 어디야? 왜 안 와? 그래, 다 와 있지. 빨리 오라니까? 뭐? 그게 뭔 소리야? 일단 알았어. 놀라지 말래. 성형수술을 했는데 붓기가 아직 덜 빠졌대. 모르지. 야, 내가 너 그거라도 챙겨주려고 상태는 10만 원밖에 안 준 거 뻔히 알면서 그래. 미안하지. 야, 내가 얘기했잖아. 이건 돈 때문에 하는 일이 아니라니까. 너 그 새끼가 천사를 얼마나 죽였는지 알아? 아니, 나도 그렇게 듣긴 했는데. 하여튼 진짜 나쁜 새끼래. 어? 이 나라가 다 그렇지. 뭐 제대로 된 게 없잖아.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이 나라 대신에 그 죗값을 치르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런 숭고한 정의 구현에 돈 얘기는 하지 말자고. 어? 아, 너 진짜 여기까지 와서 왜 그래? 할 거야 말 거야?